여러분, 하늘에 rainbow가 떴습니다. Rainbow
야, 어떻게 동그랗게 뜨냐, 저렇게. 희한하네.
보이시죠?
아니, 동그랗게 뜬 걸 보여줘야지.
이렇게. 아, 그러면 렌즈 안 돼. 나 태양은 원래 이걸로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, 절대. 큰일 나요. 진짜.
알았어. 파이팅 한다.
어, 한국 사람들이에요. 어, 워크샵 온 것 같아요.
아니야.
아니에요?
뭐야. 모두투어에서 만나봐.
아, 그, 이렇게 막 은행, 뭐지? 여행사명 언급하면 안 돼.
아.
맞아,
그런 거 하는 거 보면 다 한국 사람이야.
나! 보시면, 보이시죠? 무지개가 동그랗게 떴습니다, 여러분. 제 렌즈를 보호하기 위해서 태양은 지금 직접적으로 찍지 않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이런 풍경 다낭에서만 볼 수 있다. 누나 뭐 시키죠 이제.
나 파인애플.